자, 요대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약치 카일 반반, 축권, 반격, 치왕, 약공 3업 끼고요. 공격력이 많이네요. 약공, 치왕, 반격 이렇게 했네. 자, 방대표죠. 그리고 여포, 속성 여포요. 여포를 이제 버퍼로, 예, 버퍼로 두고 카일이 딜을 넣는 느낌인데, 요거 한번 가보겠습니다. 세팅 좋은데요. 네, 괜찮아 보이고, 패스는 요랑, 풀스는 공풀스, 반격 안 내리고 가보죠. 공대 델롱이 하자고? 그렇지. 야, 좋아. 스킬을 써야 돼 결국. <laughs> 아씨, 피해전가 개꿀. 그냥 생존이 그냥 미쳤는데. 스킬 좀 쓰면서 피해 전가하고 반격 많이 하고 이러면 그냥 지 할 거 다 하고 죽겠는데요. 자, 이거 뭐 지금은 안 걸리고. 좋아요. 여포 피 없어요. 또 스킬. 야, 데미지. 속공 나가면 또, 와, 잘 가고, 뭐야. 너도 잘 가고. 이야. 자, 피해전가 이번에 린한테. 여포가 거의 린을 때리는 꼴. 3타! 이야, 뭐야, 이게. 아. 와, 오지는데요. 자, 반격도 해주고요. 또 3타 또 쌓는 거지. 이제 또 스킬 다 쓰면 돼, 그냥. 절제부심 쓰고 또 속공 하면 또 다 죽는 거야, 그냥. 와. 이야, 씨.
오케이. 야, 콜트 그냥 죽었네요. 콜트가 저렇게 죽는다고? 와, 이게 카일이죠. 이게 카일입니다. 이게 카일이에요. 야, 이게 카일 여포의 정석 아니겠습니까? 와, 엄청나버리네. 여포가 또 버퍼긴 한데 데미지도 또 있거든요. 서브 딜러도 해주고. 야, 델론즈 변신하면 유지력도 좋아지고. 야, 짱인데 그냥. 속이 뻥뻥 뚫리네. 역시 카일 이 맛에 쓰죠. 세팅은 끝나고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봐주세요. 소위방대 3타 그냥 다 무시하고 다 들어가네요. 보니까. 와, 턴감 개꿀. 자, 이렇게 되면은 카일이 치기 너무 편한데요. 스킬 뭐죠? 스킬 뭐죠 이거? 와, 이거 스킬 뭐죠? 스킬 순서? 거의 실결 수준인데. 야, 데미지. 어? <laughs> 아이씨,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어? 스킬 너무 잘 쓰고 또 뒤쪽. 야, 죽었어요. 그냥 플라 제이브 다 죽었어요. 이야, 우집니다. 지금까지 너무 좋아 보이는데요. 그냥 진짜 뚜까 패는데요. 말 그대로. 이래 어떠십니까 여러분들? 제이브 씨. 아니 제이브 뭐 했는데? 아, 데미지가 너무 세. 그리고 3타가 많이 때리는 것보다. 야, 이제 다른 덱들도 변화가 있어 보입니다. 이 정도면은 거의 일방적이거든요. 스킬도 잘 쓰고요. 홍조도 스킬 잘 안 쓴 애가 있는데 얘는 잘 씁니다. 속공 나가면 그냥 끝나는 거죠. 딸피 남아도 무조건 스킬 이후 속공이 나가기 때문에 상욱을 장착하면은 그것도 엄청 커요. 그럼 2타 되고 또 한 번 더 때리면 3타 되고 뒷줄 다 죽는 거야 그냥. 완벽하네. 진짜 사기용 나왔다. 다시 한번 방덱, 이번에는 실베가 있는 방덱.
자, 그리고 별진이기 때문에 조금 더 단단할 거로 보입니다. 토비? 근데 토비네? 작정했네. 자, 반격해주고요. 좋아. 뭐야 저거 안 죽노? 원능이가. 축권 제이브인가? 반격 안했네, 까비. 이런 판은 린이 좀 스킬 많이 씁니다. 또 요런 판도 또 봐야 되거든요. 카일이 스킬 안 쓸 때 어떻게 되는지. 나갔네 이제. 제이브 어디 갔나요? 스파 어디 갔나요? 스파 어디 갔나요? 제이브 어디 가? 835은 필수입니다. 무조건 필수예요. 없으면 안 됩니다. 자리 한번 돌려주고. 야, 근데 이게 실베가 있거든요? 실베가 있는데. 피해전가 반격 한번 꼽아주고. 이거 스킬을 역시 써야긴 써야 되겠는데요. <laughs> 아니, 피해전가 씨 죽을래 했는데 안 죽고 있네 계속. 예, 자, 이렇게 마무리되네요. 생존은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여포덱 잡으러 가자. 그렇지. 피해전가.
반격 가자. 3타 변신해주고, 델론즈 공대주고, 델론즈랑 같이 있는 덱은 델론즈 축권이라고 가정하면은 반사는 신경 안 써도 되겠네요, 거의. 아, 여프 조금 못 잡았네. 출혈. 오, 출혈 아프다. 이렇게 애매하죠, 이번 판? 출혈. 축권. 출혈 때문에 잘 가고, 여프랑 같이. 카일은 스킬을 많이 써야 되겠네요, 보니까. 진짜 많이 써야 돼. 그 쿨마다 계속 써야 이길 때는 확실하게 이기고, 이렇게 되네. 요런 느낌이 있네. 아, 오! 야, 저걸 같이 잡아버렸네. 콜트 잡을 수 있습니까? 어? 이거 이기네? 야, 여포가 마지막 치고 죽어서 이겼네. 개꿀. 막판 갈게요. 자, 방대기 맞네요. 소위 방대기 다시 한번 가볼게요. 그래요. 알겠습니다. 좀 이따 해드릴게요. 자, 스킬 씁니다. 써요. 와, 그냥 권능 그냥 빠지는 거예요. 와, 이거 뭐야? 피해전가. 아니, 반경한, 어? 아니, 루디 권능 빼고 반격에서 피해전가 맞고 죽고 일어나서 그냥 속공 맞고 바로 그냥 루디 그냥 스킬 한 방 그냥 죽었네? 권란 루디가 스킬 한 방에 죽은 거랑 똑같네? 이게 말이 돼?
관통. 야, 이게 다 죽으면. 이야, 이거 속공 나가는 거 개소름이다. 자, 피해 전가. 계속 피해 전가야, 그냥. 각성이 또 들어오죠. 3, 4 아닙니까, 이거? 관통, 확치, 피해 전가. 피해 전가 풀면 또 걸는 건 되는 거야. 어휴. 이게 뭐야. 와, 게임 진짜 빨리 끝나네. 이게 카일이죠. 속전속결. 이게 카일이죠. 이야. 와, 카일의 시대가 왔습니다. 마지막 카일 세팅 한 번 더 보여드리고 마무리할게요. 자, 약치. 치약이었습니다. 치약, 약치. 반반 조건. 딜러 세팅이 맞는 것 같아요. 딜러 세팅이 맞는 것 같고, 약공 순위도 좀, 최대한 약공 많이 해서 최대한 스킬 쓰게끔 만드는 게 좋아 보입니다. 네, 요렇게. 여기다가 나중에는 상태 이상이라든지 이런 것들 하나씩 바꾸면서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약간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일단 이분 거 참고하세요. 안녕!